25일 웨딩마치를 울리며 공개 연인에서 부부로 거듭난 주상욱 차예련 커플. 비공개로 치러진 결혼식에 앞서 기자회견을 통해 부부로서의 첫걸음을 알렸는데요. 그 현장에 생방송 스타뉴스가 함께했습니다. 바로 전해드릴게요. 주상욱 차예련 커플이 1년여의 공개 열애 끝에 웨딩마치를 울렸습니다. 지난 22일 오후 서울의 한 호텔에서 주상욱 차예련 커플의 결혼식이 치러졌는데요. 결혼식을 앞두고 행복한 모습의 두 사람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블랙 턱시도 차림의 주상욱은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차예련을 에스코트했는데요. 신부 차예련은 몸의 라인을 타고 흐르는 심플한 웨딩드레스에 미니 면사포를 선택해 우아하면서도 귀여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연인이 아닌 부부로 취재진 앞에 선 주상욱 차예련.
생각보다 너무 많은 이제 기자님들께서 오셔가지고 굉장히 떨리고 그리고 그 어떤 날보다 너무나 소중하고 가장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이상 너무 떨립니다. 예.
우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네, 저희 결혼 축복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진짜 많이 떨리네요. <laughs> 네. 아, 뭐 제작 발표회도 많이 해보고 그래서 사실 긴장이 될까라는 생각했는데 어제 잠 한숨도 못 잤어요.
결혼식 전날의 긴장은 신랑 주상욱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물론 당연히 이제 전날이라서 너무 떨리고 잠도 안 오고 해서 혼자 소주를 한 2병 정도 마셨습니다. 예, 2병 정도 마시고, 예, 그리고 뭐 앞으로 이제 행복하게 살자, 뭐 사랑한다 이런 얘기들은 좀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 뭔가 앞으로의 구체적인 얘기는 사실 오늘 밤에 예, 조용히 나누기로 했습니다.
주상욱의 긴장된 모습은 결혼 기자회견이 진행되는 내내 엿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프로포즈 이야기와 함께 주상욱은 한층 더 긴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예, 사실 <clears throat> 저희가 지난번 이제 하와이에 화보 촬영을 하러 갔을 때 그때를 위해서 제가 프로포즈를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하다가 걸렸습니다. 예, 걸려가지고 걸린 상태에서 프로포즈를 하면은 사실 좀 소위 김 빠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네.
네, 프로포즈는 아직 못 받았습니다.
아니 이런 사연이 있었다고 좀 제 마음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프로포즈는 또 지금 뭐 언제 어떻게 이렇게 할 것이다 얘기하면 또 다시 김이 <laughs> 빠질 수 있으니까 아무튼 예, 제가 아직 못했습니다. 예.
주상욱의 긴장에 쐐기를 박은 건 아직 결정하지 못한 신혼여행이었습니다.
바로 신혼여행은 안 가고요. 그리고 신혼여행을 계획만 세우다가 사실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한 게 뭐예요?
이렇게 계속, 야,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면, 예.
<laughs> 아니 프로포즈도 안 했고, 아니 뭐 신혼여행도 정하지도 못했고 <laughs> 준비한 게 뭐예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굉장히 아주 못된 악덕 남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저희 다 계획이 있어서 이렇게 차근차근 <laughs> 진행 중이니까, 예, 아직 정확한 이제 신혼여행 날짜라든지 장소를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예. 왜 그러시죠?
그래서 차예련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상욱 씨 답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정말 오늘도 결혼식에 많은 분들이 오시고 하니까 다들 첫 번째로 하는 질문이 다 신혼여행 어디로 가냐고. 네, 어제도 친구분들이 많이 전화 오고 해서 신혼여행 어디로 가니? 그렇게 <laughs> 하시는데, 네, 정말 아무것도 예약한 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오해를 좀 하실 수 있는데, 제가 혼자 결정한 게 아니라 충분히 서로 상의하고 얘기해서 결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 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설마 결혼식 아직 하기 전인데 두 분 싸우시는 건 아니시죠?
<laughs> 아니요, 싸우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내일 모레 저희 어머니 칠순잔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상 그래서 좀 6월 초쯤 가자 이제 말만 하고, 네, 정말 결정된 건 아직 없고요. 네.
프로포즈와 신혼여행 에피소드만 보면 나쁜 신랑으로 오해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주상욱은 더없이 좋은 남편감인데요.
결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헤어지시기도 하고 많이 싸우시기도 한다고 하는데 사실 정말 네, 저희는 크게 싸운 적이 없었어요. 근데 오빠가 대체적으로 저는 좀 화가 나고 기분이 <laughs> 나쁠 수 있지만 오빠가 좀 네, 다 맞춰주는 네, 자상한 남편이라서 <laughs> 네, 전적으로 오빠가 저의 의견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 제가 준비하는 거에 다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네, 행복한 결혼식 날이 되었습니다.
차예련에게 전적으로 맞춰준다는 자상한 주상욱. 그가 차예련과 결혼을 결심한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렇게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데이트를 하면서 사실 집에서 데이트를 하는 경우도 많았고 했을 때, 저희 집 부엌에서, 예, 이렇게 요리를 하는, 예, 뒷모습, 그리고 그 음식을 너무나 행복하게 먹고, 그리고 뒷정리까지 깨끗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예. 예. 아무튼 결혼을 좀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결혼식 기자회견이 진행되는 내내 알콩달콩 예쁜 모습만 보여준 주상욱 차예련 커플. 두 사람의 2세 계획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자녀 계획은 우선은 최소 2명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은 이제 좀 힘 닿는 데까지 최고 한 5명까지 한번 생각은 해봤습니다. 예. 생각은 해봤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뭐 100% 저희 뜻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비공개 결혼식으로 치러진 만큼 주례와 축가에 대한 궁금증도 높았습니다.
주례 선생님은 안 계시고요. 예. 그리고 축가는 저희 이제 아내 따라 따라라 따라 축가는 이제 저희 아내 될 사람, 예. 차예련 씨 어렸을 때 좀 예전부터 굉장히 친했던 뭐 왁스 언니, 왁스 씨, 그리고 왁스 누님, 예. 아, 죄송합니다.
오빠가 많이 떨려가지고 긴장돼가지고. <laughs>
그냥 가수 왁스.
네.
예.
제가 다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수 왁스, 그리고 브라운 아이드 가수 재하, 그리고 가수 바다 씨, 예, 이렇게 세 분이 축하는 할 예정입니다. 예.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듯 결혼식 기자회견 현장은 웃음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기자회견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도 주상욱은 사회를 맡은 조재윤의 마이크를 빼앗아 웃음바다로 만들었죠.
아니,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예, 다시 한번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객 포토월조차 없이 가족, 지인들만 초대한 채 비공개로 결혼식을 치른 주상욱 차예련 커플. 이들의 결혼식 모습은 식후 지인들의 SNS를 통해 엿볼 수 있었는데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모습으로 평생을 약속한 주상욱 차예련, 결혼 축하드리고요. 행복 가득한 가정 꾸리길 바랄게요.